어느새 시간이 3시가 넘었네요. 그래서 지금 오늘 이 자리에는 또 많은 분들이 지금 이 워크숍을 축하하기 위해서 와주셨는데 지금 이제 내빈분들이 또 많이 참석을 해주셨거든요. 이제 좀 내빈분들을 소개할 시간이 좀 된 것 같아서 내빈 여러분들을 한 분 한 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께서는 제1회 전북장애인 자립생활 워크샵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그러면 이 워크샵을 또 축하하기 위해서 오신 우리 내빈 여러분들을 한 분 한 분 소개할 때마다요, 우리 여기 계신 분들 큰 박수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고창장애인 자립생활지원센터의 센터장님이시죠. 천옥희 센터장님 와주셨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자, 다음은요, 전라북도 DPI 장애인 자립생활지원센터의 박정규 센터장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다음은 전라북도 중증장애인 자립생활연대 이승일 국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요, 전북 작은 자이 장애인 자립생활센터 임미영 소장님 와주셨습니다. 네, 소장님, 예, 고맙습니다. 자, 다음은요, 세빛장애인 자립생활센터 김동주 대표님 와주셨습니다. 어디 계신가요? 네, 네. 자, 다음은 장애인 인권연대 최창현 대표님 와주셨습니다. 어디 계실까요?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를 위해서 참석을 해주셨고요. 자, 다음은요, 이 워크샵을 기획하고 또 추진하신 우리 추진 대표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오늘 인사 말씀 우리 김기종 소장님께서 대표로 인사를 해주시겠습니다. 우리 소장님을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김기종 소장님, 어서 오십시오. 네. 네. 정말 이 또 행사를 또 기획하고 또 추진하시느라고 정말 불철주야 많이 노력을 하셨는데요. 자, 앞에 보시고, 네. 마이크를 드려야 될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라엘 장애인 자립생활센터의 송은혜 대리입니다. 소장님을 대신하여 추진대표 인사드립니다. 바쁘신 가운데 천옥희 연합회 회장님을 비롯한 각 센터 임직원분들 오늘 행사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워크샵을 통해 우리 자립생활센터가 선도하여 사람 중심 서비스를 제공해 전라북도 장애인 복지를 한층 업그레이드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포상 수상하실 전북 작은자의 장애인 자립생활센터의 임미영 소장님과 세빛 장애인 자립생활센터의 곽경원 활동가님에게 축하한다는 말씀 드리고 다음 해에도 워크숍을 개최해 자립생활센터 역량 강화와 대외적 영향력을 확대해 나갑시다. 다시 한번 이번 워크숍에 협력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김기종 소장님의 인사 말씀이었습니다. 네. 자, 바로 이어서 또 오늘 이 워크샵을 또 축하하기 위해서 또 많은 내빈분들이 오셨는데요. 그 중에서 한 분만 축사 듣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축사를 해주실 분은요, 전북 자립생활센터 연합회장이시자 전북복지여성보건국장님이신 우리 천옥희 회장님을 앞으로 모셔서 잠깐 축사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회장님에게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뭐 보건국장이요? 아우, 저 언제 그렇게 큰 <laughs> 직책이 생겼는지는 모르겠네요. 일단 반갑습니다. 저는 그 고창 장애인 자립생활지원센터의 센터장 천옥희고요. 또 올해부터 또 무거운 짐을 지게 됐죠. 전라북도 우리 IL 연합회 회장을 맡게 되었습니다. 일단 우리 그 전라북도에 지금 IL 센터가 총 6개죠. 6개 기관인데, 올해부터 우리 라엘 센터하고 그다음에 이제 전라북도 DPI죠. DPI는 이제 익산시의 IL을 좀 대표를 해서 기관이 2개 기관이 생겨서 올해부터 참 그 단합을 잘 해보려고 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모이기가 힘들었어요. 근데 이제 그 스타트로 이제 우리 라엘에서 오늘 같은 워크샵을 준비를 하셨는데 참 고생하셨어요, 라엘에서. 왜냐하면 계속 오래전부터 몇 개월 전부터 이 행사를 준비를 했었고, 우리 전라북도 연합회하고 계속 논의를 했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계속 미뤄지고 또 이렇게 미뤄지고 하다 보니까 결국 오늘에서야 이 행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무튼 너무 고생하셨고 축하드리고 감사드리고 그렇습니다. 오늘 보니까 우리 연합회 우리 관련된 센터의 센터장님들 많이들 오셔서 참 기분 좋고요. 이렇게 해서 서로 연대하고 네트워크가 잘 활성화돼서 앞으로 서로 우리 그 IL이 가져야 될 기본적인 이념들과 그리고 실행해야 될 방향들이 계속해서 잘 실천하고 잘 발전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연합회에서 또 준비하는 게 있어요. 우리 6개 기관이 함께 모여서 11월 3일 날 토론회를 준비를 합니다. 전라북도에서 탈시설 관련해가지고 계획을 수립하고 있는데 그거에 관련돼서 좀 더 올바른 방향으로 계획을 수립할 수 있도록 우리 연합회가 연대를 해서 3일 날 그 전라북도의 탈시설 현황 및 어떤 발전 방안에 대해서 토론을 개최를 또 합니다. 그때에도 많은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우리 라엘 김기종 회장님이랑 그리고 너무 축하드리고요. 다른 기타 센터장님들도, 그리고 특히 임명 소장님, <laughs> 예, 오랫동안, 정말 오랫동안 IL을 첫 스타트를 끊어줬던 분이죠. 전라북도에서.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고 오늘 수상까지 하게 되어서 영광입니다. 아무쪼록 다음에 또 기회 되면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회장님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회장님의 축사 말씀이었고요. 바로 이어서 상패 수여가 있겠습니다. 오늘 두 분이 상패를 받으실 텐데요. 먼저 전북 자립생활 영위상을 받으실 분의 상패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오늘 전북 자립생활 영위상을 받으실 분은요, 우리 곽경원 활동가이신데요. 잠시만 우리 곽경원 활동가의 이력을 제가 짧게 좀 말씀을 드리고 앞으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곽경원 활동가는요, 대학 시절 전주시 사회혁신센터에서 진행한 리빙랩 프로젝트에 선정이 되어서 장애 대학생의 사회탐구 동아리에 참여를 하고 활동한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창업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덕진구청 인근에 리젠 카페를 창업해서 카페 대표로 활동 중이십니다. 그리고 2019년 2월 한일장신대학교 사회복지학부를 졸업한 후에 김제에서 전주로 자립을 하셨고요. 또 새빛장애인 자립생활센터에서 활동가로 활동하고 계시며 현재까지도 새빛에서 행정지원 사무보조로 활동을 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자, 우리 곽경원 활동가 앞으로 모셔보겠습니다. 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오늘 그 상패를 수여하실 분은요, 우리 그 김기종 소장님께서 직접 상패를 수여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소장님도 앞으로 좀 모셔볼게요. 네, 정말 뭐 이렇게 이 자리에 딱 서 있는 것 자체만으로도 정말 이분들에게는 멋진 추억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 제가 표창 문안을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자, 영위상 곽경원. 귀하는 당사자로 자유의지를 가지고 자신의 삶의 방향을 스스로 선택하고 결정하며 책임지고 지역사회 속에서 동등한 시민으로서 대우받고 자신의 인생에 대해 창조적 삶을 영위하기에 이 상패를 드립니다. 2020년 10월 22일 전라북도. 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정말 청년으로서 타의 모범이 될 수 있는 자립활동 꾸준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이어서 이제 꽃다발 증정이 있겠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기념사진 한 장, 예, 또 이렇게 꽃바구니까지 준비해 주셨고요. 우리 소장님하고 우리 곽경원 활동가님 뭐, 예, 기념사진 한 장 찍을까요? 앞에 보시고, 예, 두 분이, 예, 다정하게, 예, 상 받으신 분과 수여하신 분 두 분 한번 사진 한 장 앞에 보시고, 예, 자, 예, 가까이서, 예. 다시 한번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자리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전북 자립생활 영예상을 상패 수여했고요. 이제 두 번째입니다. 자, 이번에는요, 전북 자립생활 공로상이 되겠습니다. 오늘 공로상을, 예, 수상하실 분은요, 전북 작은 자이 장애인 자립생활센터의 임미영 대표님인데요. 잠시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임미영 대표님은요, 장애인이 지역사회 속에서 장애인의 인권을 존중하고 장애인이 지역사회 속에서 비장애인과 더불어 함께 사는 삶을 살게 하고자 자립생활센터 설립 지역사회에 큰 귀감이 되셨습니다. 설립 후에는요, 중증 장애인에게도 한 사람의 소중한 인격체로 자기의 선택과 권리가 존중되고 지역사회 속에서 비장애인과 동등한 위치에서 더불어 함께 사는 삶을 만들어내고자 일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공로상을 수여받게 되겠습니다. 우리 임미영 대표님 앞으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 또 수상을 해주실 분은, 상패 수여해 주실 분은 우리 천옥희, 예, 센터장님께서, 예, 직접 상패를 수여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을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상패 수여가 있겠습니다. 네, 공로상 임미영. 귀하는 평소 높은 수준의 장애인에 대한 당사자성으로 지역사회 통합과 완전한 자립을 위해 적극적으로 기여하고 장애인 자립생활 활성화에 공로가 크기에 이 상패를 드립니다. 2020년 10월 22일 전라북도, 예, 수여하시면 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자, 그리고 꽃다발 증정도 있겠습니다. 꽃다발 증정도요 있겠습니다. 네. 자, 두 분이 한번 기념사진 한번, 예, 또 여기 또 꽃다발 또, 예, 증정해 주시고요. 자, 우리 저기, 예, 회장님하고 같이 기념사진 한 장, 예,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앞에 보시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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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기념사진.
됐나요? 예, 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수상자 곽경원 활동가님 그리고 임미영 대표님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상패 수여식까지 마무리를 짓고요. 바로 이어서 기념 촬영이 있다고 합니다. 우리 내빈 여러분들 기념 촬영이 있다고 하니까요. 촬영을 할 수 있는 준비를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 이 순간을 또 저희가 또 잊지 못할 그런 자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사진으로나마 그 기억을 좀 가지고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내빈 여러분들 오늘 정말 바쁘신데도 이렇게 참여를 해주셨는데요. 기념 사진 한 장 찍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앞으로 좀 모시면 될까요? 기념 사진? 예, 좀 앞으로 좀 나와주시겠어요? 우리 내빈 여러분들? 예, 다 같이 사진 한 장 찍겠습니다. 예, 사실 뭐 이런 자리가 뭐 자주 있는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뭐 한 번에 모이게 되는 것이 쉽지만은 않아요. 이왕 모이신 김에 저희가 한번 기념 사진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